똥두. 뭐야?
죄송해요.
뭐야? 뭐야? 5, 6, 7, 8! 하차는 타요드롬. <laughs> 양은 냄비 아니고요. <laughs>
Knoxville is a tremendous place to live.
I know there's lions, there's tigers, there's bears. Hey, there's only one razor.
A prisoner, something I was when I was in prison back in the UK.
여기는 청주 예술의 전당입니다. 청주 시카고 투어를 왔고요. 저는 이제 메이크업을 하고 있습니다. 시카고 투어는 한번 시작됐다 하면 거의 1년을 하거든요. 저희도 아마 한 내년 초까지 할 예정인 것 같습니다. 아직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정확하게 어떤 지역을 얼만큼 갈지는 정확하게 확정이 완벽하게 난 건 아닌데요. 그럼 여러분들께 힘든 시기에 위로와 재미를 선사해 드린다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게 또 우리 예술의 역할이고 이럴 때일수록 가장 필요한 것도 공연 예술 아니겠습니까?
오늘 아침 9시에 서울에서 출발했거든요. 차에서 바로 잠을 잤어요. 잠이 덜 깨서 잤는데 깨보니까 청주더라고요. 안녕하세요. Hi. 아이비티비. <laughs> 속눈썹은 눈 피곤하니까 조금 이따 붙이려고요. 이번 청주에서는 저희가 이게 방을 같이 쓰게 됐어요.
갑자기 열심히 하는 척. 갑자기 열심히 하는 척.
밥 먹으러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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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이렇게 backstage.
그러면은 롱런하기도. 누나. 아니 이게 유부녀분들한테 결혼하면 뭐가 좋냐 물어보고 있었어요. 근데 결혼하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눈에서 눈물이 막 흐르는데 막 결혼하라고.
야, 왜 생겨, 오빠.
눈에서.
오! Everybody scream! 안녕.
Yo!
Yo! Yo! Yo! 가스 가스 돈가스. 카레, 김치, 깍두기. 소세지 약간 냄새 난다고 했는데 정말 소세지가 있네. 호박, 단호박. 아, 근데 진짜 지금 이 천막 색깔이 파래가지고 음식이 되게 맛없어 보인다.
이쁘다.
<laughs> 카레. 색깔 어쩔 거야 이거 진짜. 필터 씌운 것처럼 나온다. 고기 되게 잘 나오는데 반찬? 페이머스하고의 결혼 라운지. 쟤네 누구니 목소리?
입장하실 때에는 음식물이나
준비 완료. 벌써 1막이 끝났고요. 전 2막 하고 오겠습니다. 2막. 화이팅! 청주 공연! 마지막 공연 화이팅!
하이에나 오빠, 하이에나야? 또 햇빛 보고 싶어서. 오늘 날씨도 맑음. 마당의 잡초가 또 한 2주 사이에 이렇게 되었습니다. 정말 일부러 심어놓은 것 마냥. 장미가 제가 영양제를 너무 많이 주는 바람에 다 타 죽었어요. 타 죽었는데도 불구하고 생명력이 강한 장미는 다시 이렇게 새가 나와서 되살아나고 있습니다. 이 아이도 죽은 줄 알았는데 또 꽃이 또 몇 개가 나고 있어요. 이건 1년 전에 산 라임 라이트 목수국이래요. 목수국. 양수리 화원에서 구입한 건데 얘도 죽은 줄 알았었는데 올해 이렇게 다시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 얘는 심은 적이 없는데 여기 났어요. 에키나세아라는 국화 종류인데요. 이거 제가 평소에 되게 좋아하는 꽃이었는데 얘가 어디서 날라와서 이렇게 나온 거지? 근데 딱 한 송이만 펴줬어. 잡초 클래스입니다. 클래스가 다르다. 거의 나무가 되었네요. 제 손이 요 정도인데 지금 키 보세요, 키. 여긴 뭐 그냥 할말하안. This is jungle. 아, 스페냐 마마 히쇼와. 이게 좀 중간에 뽑힌 게 이 정도인데. 포기, 포기. 도대체 얘네는 뭘까요? 내 손바닥이 이만한데 어떻게 이 돌과 콘크리트를 뚫고 나온 거야? 와, 미쳤다 진짜. 우리 애들은 더워가지고 지금 햇빛이 무서워 저기서 안 나와. 얘들아, 많이 더워? 도도 더워. 근데 또 물을 싫어하니까 수영은 못 시키고. 듬뿍 듬뿍 완전 떡칠. 구름 한 점 없는 완벽한 하늘. 저놈의 까마귀 새끼들 그냥.
따봉! 오늘은 그냥 물에 안 들어가고 의자에 앉아서 쉬고 있어요. 데크에 오일 stain을 싹 발랐습니다. 이미 망한 데크긴 한데 뒤늦게 이렇게 오일 stain을 발랐어요. 우리 집 어딘가에 매미가 날라왔나 봐요. 어딨어? 이렇게 2인분 구성인데요. 혼자 있으니까 반만 해볼게요. 구경하는 거야? 고추는 별로 안 좋아하니까 조금만.
People who've never been to Paris. We're moving to Tulsa. Excuse me? Miss McKenna, she kind of works above my line. You're touching right there. See you later. Look like I'm having trouble with my
Believe me, I know what he was doing. Not if he gets his jolly.
승원아, 어딨어? 에? 왜 거기서 사이에서 뭐해? 거기서 뭐해? 에? 더워서? 나와. 일로 나와. 나와. 어쭈구리. 거기 더러워. 나와. 나와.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빨리 나와. 물 뿌린다 너. 거기 더러워. 가지마. 개미도 많단 말이야.
수영 한번 해볼까? 자, 수영 한번 해보자. 자. 어우, 잘한다. 어우, 잘하네. 어우, 에어 수영 잘하네. 어우, 잘한다. 아구, 잘하네. <laughs> 하이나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뭐 하나야? 자, 수영해보자. 싫어, 싫어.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laughs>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는 소리를 낸다. 미안해. 레인보우. 무지개. 물 뿌렸더니 무지개가 보이네요.
Terrorize the
Just that we do have some large parties waiting.
Oh, one really does have a stick up one's ass, doesn't one? How can you smoke in this day and age? Have you not seen that ad? Huh? Where the little kid walks to grandpa? It's chilling.
I messed up. It was a